황토길 맨발 걷기 대열풍. 제이의 심장, 발을 자극하는 맨발 걷기. 그 좋은 황토길을 우리 집에 깔았다. 외출하지 않아도 집에서 얼마든지 일월 황토길. 거실의 황토길, 주방의 황토길, 베란다의 황토길, 안방의 황토길. 미세먼지 많은 날도 날씨가 궂은 날도 외출하지 않아도 집에서 황토길. 자연의 황토를 가득가득 듬뿍듬뿍 함침에 만든 리얼 황토길. 내 몸으로 원적외선이 팡팡팡, 숲속에서 나오는 음이온이 팡팡팡, 지압 돌기로 발바닥 자극. 매트 명가 일월이 만든 일월 황토길 맨발 걷기 어싱의 비밀. 수많은 사람들이 직접 경험한 놀라움.
황토 위에서 걷는 건강한 맨발 걷기, 이젠 집에서도 느껴보세요. 일월 황토길, 무려 오 미터. 원하는 길이로 우리 집에 맞게 황토길을 조성할 수 있으니까 밖에 나가지 못하는 날도 집에서 황토길 맨발 걷기 얼마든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매트 명가 일월 이광모 회장도 매일 하는 맨발 걷기를 이젠 집에서 하는 일월 황토길로 탄생시켰다.
일월 황토길에서만 매일 걸어줘도 다음날 아주 달라진 기분이야.
오 미터의 황토길, 우리 집에 맞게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얼마든지 변형해서 조성 오케이. 거실에서, 주방에서, 서재에서, 침대 앞에서도 어디서나 집안에서 황토길. 노령 어르신도 집안에서 발 다칠 위험 없이 황토길.
황토길 사실 매일 갈 수 없잖아요. 집에서 이렇게 일월 황토길로 대신해요. 몸이 개운하고 좋아요.
매일 매 순간 걷기 운동만 잘해도 발바닥 자극은 기본. 안 쓰던 근육을 쓰면서 건강 up! 무더위가 와도 비가 와도 걱정 없이 집에서 황토길. 여러분이 있는 곳이 바로 황토길. 내 몸으로 원적외선이 팡팡팡, 숲속에서 나오는 음이온이 팡팡팡.
일월 삼십 년 역사를 걸었습니다. 진심을 다해 정성으로 자연의 황토를 넣어 만든 일월 황토길. 이젠 집에서 편하게 맨발 걷기를 실천해 보십시오.
미끄러짐 없이 바닥에 착 붙어 안정적. 안 쓸 땐 간편히 말아두세요.
저도 매일 황토길 걷다 집에서 걸을 수 없을까 고민하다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 일월 이강모를 믿고 걸어보세요.
일월이 만든 건강의 길을 기적 할인가로 가져가세요. 일월 황토길. 길이 조절해서 쓸 수 있는 무려 오 미터 길이. 여기에 다용도 황토길 하나 더! 두 개 세트가 오십 퍼센트에 이만 원 추가 할인까지. 기적 할인가 삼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원 플러스 원 구매 시 이만 원을 또 추가 할인해 드립니다. 대박 할인가 오만 구천팔백 원. 지금 집에서 누리는 황토길, 하루빨리 경험해보세요.